자, 선생님이 단계를 좀 나눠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 웬만하면 그래도 그림까지 그리는데 다 성공할 수 있을걸? Fx는 0보다 작을 때만 그리고 근이 0과 마이너스 1이다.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 쭉 그리면 되겠지, 그지? 파란색 색깔도 다 맞춰놨어. F-x는 y축 대칭을 이용해도 좋은데 뭐 굳이 뭐 선생님은 여기 x 대신에 빼기 x를 이렇게 이렇게 대입했고 요 마이너스 안으로 쏙 집어넣으면 근이 0과 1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지? 그래서 x 부호 반대 y축 대칭 여기까지 그렸단 말이야. 근데 딱 3까지만 그려. 됐죠? 그럼 3까지만 그리니까 요 3일 때의 y값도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서 3 대입하면 3 곱하기 2 해서 6이야. 그래서 6에서 요렇게 한번 끊어주고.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x 대신에 x 빼기 6, x 빼기 6 집어넣으면 그래서 근이 5와 6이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생각을 해주냐면은 요렇게 내려온 요 부분은 여기서 평행이동으로 x축으로 6만큼, 그지? 6만큼 평행이동했어. 요렇게야. 그리고 얘하고 또 비교하면 얘가 1이야, 그지? 1에서 어디 요 1에 해당하는 것은 요 6의 모양이지. 그래서 여기서는 5만큼 이동이지. 개형 요 노란색하고 주황색 요렇게가 다 똑같아. 그지? 자, 여기까지 이제 그래프를 그렸어. 그리고 문장이 이렇게 나와 있지. 내가 지금까지 고생한 게 아까운데 내가 죽어도 이걸 풀어야겠어. 번호를 붙이면 돼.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죽여가면 돼. 자, 첫 번째 거. 1번은 GX 그래프에서 이거야. 극대가 되는 두 점을 AB라고 하자. 극대는 local maximum인 거 알지? 그 지역에서 제일 높은 애 얘지요. 요거지, 그지? 요게 뭐가 된다? A가 됩니다. 또 local maximum 또 어디 있어? 저 위에. 여기에 B지. 맞지? 두 번째 문장으로 갈게. 이거 봐. 선생님이 왼쪽을 A라고 오른쪽을 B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두 번째 문장에서 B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이게 만약에 B였으면 X축에 평행이 가능해? 불가능하지. 그러니까 얘가 A고 쟤가 B인 거야. 확실하게. 그래서 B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GX 그래프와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 자, 이런 식으로 거. 그지? 그럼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은 누구 다 보이지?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하자? C, B가 아닌 점 C. 이렇게. 되겠습니까? 여기까지도 왔지? 그럼 2번까지 해결한 거다. GX 위에서 두 점 AB 사이를 움직이는 점 P. 이제 P가 등장했는데 이 P는 AB 사이를 움직여. 그래서 P값을 만약에 T, 요거 노란 선 위에서 움직이는 거잖아. 함수가 제지, 그지? 그래서 얘는 t, t제곱 마이너스 t라고 둘 수 있지요? 여기에다가 대입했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 t의 범위가 있어. A에서 B 사이를 움직이니까 x값은 0에서부터 3까지. 즉 t값 0에서부터 3 사이가 A, B 사이니까 등호도 안 들어가. 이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그 사이를 움직이는 점 P를 실제로 우리가 잡아야지 그 다음 해석을 하거든. 그럼 봐봐. A, B 사이인데 선생님은 절대로 P를 이런 데 안 잡아. 이런 데 잡으면 경사가 너무 급해. 그래서 그림 그리기가 좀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경사가 너무 급하지? 경사가 안 급한데. 그럼 여긴 다 경사가 좀 급해. 그지? 그렇다고 이 점은 너무 독특하지. 이 점 피해야 되겠지? 그러면 나는 어떤 결정을 하느냐? 대략 이 정도를 좋은 선택으로 선택을 하는 거야. 정확히 어딘지 모르지만. 그래도 그림을 잘 그려서 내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P를 이렇게 두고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돼. 길게 그어줄게. 이렇게 그었어? 돼 있니? 자, AB 사이를 움직이는 점 P 했고 또 BC 사이를 움직이면서 점 P에서의 접선과 평행한 접선을 갖는 점을 Q라고 했지. 그래서 P에서의 접선이 필요했고 얘와 평행하게 가지려면은 얘도 이쯤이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평행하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 평행하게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놨어. 평행, 평행, 평행. 이 정도 되니? 이렇게? 자, 그럼 요 점을 우리가 Q라고 한단 말이야. 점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 여기가 지금 P인데 이렇게 올라가. 이게 X축의 수직이지. 요거 AB 만들었어? 자, 대충. 그래도 잘 그은 편인데. 자, 여기를 굵게 칠해서 없애버리고. 자, 이렇게 갔어. 자, AB하고 AC까지 걷어. 그런 다음에 AB, AC와 만나는 점을 RS 순서대로 이름 잡아야 된다. AB 먼저, 여기가 R, AC, 여기가 S 이렇게 되는 거야. 6번입니다. 점 S에서, 점 S 여기거든. Q를 지나고 X축의 수직 직선. 이거 여기에서 잘 띄어서 읽어줘야 돼. 점 S에서 Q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을 내린 수선의 발. Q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 이거거든? 맞지? 그걸 점 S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라. 점 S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 자, 그 수선의 발을 뭐라고 한다? T라고 할 때. 해서 이제 이름을 다 잡은 거야. 여기까지 잡을 줄 알겠냐? 일단 여기까지 그림 한번 그려본다. 여기까지가 1단계다. 자, 봐. 이제 7번 마지막이야. A, P, R 위치 다 잡았냐? A는 여기 있고 P는 여기 있고 R은 위에 있어. 그지? 그럼 요 삼각형의 밑변은 R, P, P, R 얘로 보는 게 좋겠지? 높이는 뭐? P점의 X좌표인 거 알겠죠? 그래서 2분의 1은 뭐 나중에 처리하시고 자, 여기에서 t 곱하기 t는 높이, 밑변은 얘의 y좌표에서 얘의 y좌표를 빼야 되겠지. 근데 요게 뭐냐면 0,0을 지나고 3,6을 지나는 애야. 3,6. 기울기가 3분의 6이지. 즉 기울기가 2인데 원점 지나지. 그러니까 직선 AB 얘가 y는 몇 x? 2x인 거지. 그래서 r은 x좌표가 t일 때 y좌표가 2t야. 맞죠? 그러면 요 길이가 뭐가 되냐면 2t에서 요걸 빼야 돼. 그래서 밑변이 마이너스 t 제곱 더하기 3t 이렇게 되는 거지. 되지? 하나 완성. 그 다음 삼각형은 AQT. A는 여기 있고 Q는 여기 있고 T는 바로 위에 있잖아. A, Q 요렇게까지 접점까지 연결, T 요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하니까 밑변 요 길이는 T 좌표에서 또 Q를 빼야 되겠지. 그럼 Q 좌표를 잡자고. Q는 내가 아까 요 주황색이 요 노란색에서 5만큼 평행이동했다 했지. 그럼 요 P하고 요 Q를 같이 보면 P도 마찬가지로 5만큼 X축으로 가면 Q가 되겠지. 그래서 얘의 X좌표가 T일 때 얘의 X좌표는 T 플러스 5가 되는 거죠. 오케이. Y좌표는 누구랑 똑같아? P랑 같은 높이에 있지. 그러니까 얘 Y좌표가 똑같아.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야. 되지? 그 다음에 요거 좌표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요 T의 Y좌표하고 관련이 있지. 근데 이 T의 Y좌표는 누구? S의 Y좌표하고 똑같아. 그럼 S는 누구 위에 점이냐라고 했을 때 Y값이 6이야. 요 X값을 찾아주면 되겠지. 요 X값이 얼마냐라고 했을 때 요 1하고 3하고 비교되지? 그럼 얘가 6일 때 얘는 이만큼 더 가서 얼마겠어? 8이란 얘기죠, 여기가. 그지? 그래서 얘는 8,6이야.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라고 했을 때 y는 4분의 3x지. 원점 지나니까. 돼? 그러면 요 s의 좌표가 어떻게 되느냐? 요 s는 x는 t고 얘네들하고 똑같아. 4분의 3t. 이게 y좌표인데 그게 t로 와서 t의 y좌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요 길이를 어디에서 어디를 빼주면 돼? 4분의 3t에서 q의 y좌표 얘랑 똑같잖아. 얘를 빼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t제곱에다가 플러스 4분의 7t. 이렇게. 요게 밑변이야. 높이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돼? A까지 가야 되니까 Q의 X좌표가 높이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여기가 t 플러스 5인 거지. 이렇게 닫아주면 끝이야. 이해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얘가 몇 차식이 나오냐면은 3차식이 나오죠.
마이너스 t세제곱하고 여기 마이너스 t세제곱 보이지, 그지? 그래서 3차식으로 마이너스 t 세제곱 여기 앞에 2분의 1 있으니까, 그지? 그럼 이게 3차식이 되면 최고차 계수 3차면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미분하면 얘하고 얘 나오겠지? 그럼 여기서 최대를 물었기 때문에 우리는 극대값을 언제 가지는지만 구하면 게임이 끝난단 말이야. 이해되겠습니까? 7, 5, 35, 6, 4, 24, 4, 7에 28, 5, 6에 30. 좋았어. 요렇게요. 보이니? 그러면 6분의 7과 마이너스 4분의 5가 있지. 여기가 6분의 7짜리지. 6분의 7일 때 극대를 갖는단 말이야. 근데 얘가 x좌표는 4분의 7보다 작다니까 그 범위에 쏙 들어가지, 그지? 정답으로 하면 돼. 그래서 정답은 6분의 7이야. 되겠습니까? 정신줄을 정말 단단히 잡아야 되죠? 거의 뭐 호랑이에게 물려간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 하나하나 따져보면 못 풀 건 없는데 정신줄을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결하면서 우리가 뭘 키울 수 있겠니? 복잡한 문제를 처음부터 끝까지 스토리를 연결해서 해결하는 거. 이런 게 나중에 업무에 쓰인다. 그래야지 처음을 보고 또 중간 과정을 보고 마지막을 보고 결론을 내고. 자, 나중에 이제 강의를 하나하나 찬찬히 보면서 식을 번호별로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하나 완성해 가면 될 것 같아. 좋았어.